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7월의 마지막 금요일입니다. 7월 한 달 좋은 수익과 좋은 일들이 많으셨는지요? 벌써 7월이 지났고 3월 달에 코로나가 시작이 됐으니까 3, 4, 5, 6, 7 이제 8월 달 8, 9, 10, 12. 올해는 먹은 나이는 다 리셋하고 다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트럼프가 되게 좋아할 만한 뉴스가 나왔어요. 홍콩 입법회에서 선거는 결국 1년 연기하겠다. 아이, 트럼프가 트윗을 날릴 때가 됐는데. <laughs> 그리고 미국의 코로나 구제 법안 아직도 협상이 계속되고 있어요. 이게 협상이 이제 미국 시간으로 금요일 날이 이제 돈 주는 게 중단이 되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뭐 뉴스는 나온 건 없고, 이게 뭐 의회에서 만약 휴가를 안 간다 그러면 뭐 또 계속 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요구하는 그게 너무 크니까 서로 입장차가 너무 틀리니까. 그리고 쉐브론이 30년 만에 최악의 실적을 냈고, 근데 고통은 아직도 남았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30억 달러 적자 났답니다. 이게 1989년 최악이라고 합니다. 그때는 제가 1989년도 때면 제가 모르겠네요. 몇 살이었는지. 그리고 오늘 이탈리아하고 유럽이 GDP를 냈는데, 이탈리아는 돈을 제일 많이 받은 이탈리아 2분기 GDP가 전분기보다 마이너스 12.4, 작년 2분기보다는 마이너스 17.3% 쪼그라들고, 유럽은 12.1 전분기보다, 그리고 작년보다는 15%가 쪼그라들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저의 계좌는 아직 쪼그라들지는 않았는데, <clears throat> 지금 이제 어제까지 8,266불 샀고 연배당 115. 근데 생각해보면은 이게 배당이 좀 작은 것 제가 너무 작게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8,000불 샀는데 배당이 100, 8만 불을 이제 1년 지나서 8만 불 정도 사게 되면은 배당이 이대로 가면은 1,000불, 그럼 100만 원뿐이 안 된다는 건데, 어허, 제가 종목 초이스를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이게 좀 이제 수익률을 보면은 이제 뭐 어제까지 7.9, 2.4, 11 플러스 9, 6, 뭐 1%, 7.2% 이렇고, 아이바이는 26%, 4%. 이 코닥. 아, 코닥. 두 주. 아이, 스크래치인데, 이거. 아, 스크래치가 아니라 스크래치인데, 이거 마음속에. LRT 5.4, 뭐 LTHM 1.6, MCK 8.6, 넥스트라 에너지 6.6, 뉴먼트 3.9, 뭐 오메가 헬스케어는 마이너스 1.7. 아, 이 비레크만 진짜. 아, 비레크만 영 별로네. 자기가 돈 아직 안 집어넣어서 그런가? <laughs> 그래도 자기 돈 들어갔으니까는 엄청 많이 들어갔더라고요. 정확한 금액은 저도 좀 찾아봐야겠는데, 좀 뭐 아직은 빅스 1.5배짜리 마이너스 20, 중국 <laughs> 그 레버리지 3배짜리 마이너스 13, 뭐 그렇게 하고 있고, 어제까지는 4.3%입니다. 뭐 잘 되겠죠. 그쵸? 이제 수익 난 거는 제가 두 번 정도 팔았습니다. 이제 30 플러스 30 넣었던 거는 두 개를 좀 팔고, 제가 비중이 큰 금액이 들어간 게 아니라서, 그러면서 이제 언택 관련주들을 좀 샀었어요. 그렇게 됐고, 근데 뉴스는, 아, 오늘 볼까요? 테슬라가 약간 좀 주춤하긴 해요. 진짜 요즘 테슬라가 좀 주춤하긴 하고, 1900불 갈 때 진짜 손살같이 갔는데, 좀 이게 애플 다섯 번째 액면 분할 이번에는 4분의 1로, 뭐 한간에 그러니까는 애플도 그렇고 페이스북도 그렇고 옛날에는 이게 시작할 때 1불로 시작을 했었대요. 그럼 애플이 다섯 번을 이제 이번이 네 번째 하면은, 와, 왜 저는 처음에는 이게 400불이 왜 시가총액 1인지를 몰랐었어요. 그게 오늘 알았어요. 오늘. 어제 실적 발표 해가지고 너무 좋아서 그냥. 니콜라, 아, 저기 블룸버그에서 뭐가 있었냐면은 이 저기 그 2015년부터 이제 28일까지 top5, S&P top5 시총이 얼마를 증가했냐면 266%를 증가를 했대요. 근데 나머지 기업, 즉 S&P 495 걔네들은 그 시총이 25%만 증가하는데 그쳤다. 그러니까 이 다섯 개 <coughs> 뭐 아마 마가 아닐까요? 마가? 어마어마합니다. 그 다섯 개가 진짜 266%. 배당까지 주니까 얼마나 좋아요. 배당 주는 종목도 있으니까. 우리의 애플 사과. 저 아시는 분도 공부하신다고 아이패드를 이렇게 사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제 오늘 계속 공부를 하시던데, 근데 이게 웃긴 게 뭐냐면 뭐도 따로 사야 되고, 뭐도 따로 사야 되고, 저것도 따로 사야 되고, 이것도 따로 사야 되고, 그러니까 돈을 벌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진짜. 근데 안 살 수가 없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래서 애플이, 근데 쓰시는 분들은 그 충성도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진짜. 그 충성도가. 이거 째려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거 8월 3일인가 그때 이제 대주주 물량, 대주주 물량이 아니라 보호예수가 풀립니다. 근데 이제 시장 예상은 한 1200만 주라고 얘기를 하던데, 풀리면은 좀 아마 하락을 하겠죠. 작년에 비욘드 미트도 그랬거든요. 그 보호예수 풀리고 조금 조정을 많이 받았거든요. 이거 조정 받으면은 좀 들어가려고. 슈뢰딩거, TSMC, 화이자. 미국은 참 어떻게 보면은 큰 주식들은 되게 이렇게 좀 정직한 것 같아요, 진짜. 우리나라 말로 주포, 세력. 그러니까 실적이 좋으면 계속 가고, 이제 우리나라도 뭐 실적 발표하거나 하면 바로 떨어지잖아요. 바로 떨어지는데 얘네는 실적이 좋으면은 진짜 시장 부합치보다 예상을 깨는 거 나오면 진짜 거침없이 가더라고, 이 무거운 주식들도. 금요일인데 어떻게 다 뭐 하셨어요? 뭐 좋은 시간 보내고들 오셨어요? 아니면 저처럼 컴퓨터 앞에 앉아서 주식 하시는 거예요? 요거 드랍박스도 조금은 무거운 주식인데 이것도 꼭 가져가야 될 종목입니다. 당연히 엔비디아도 그렇고.
저 이거를 한번 좀 제가 살 거를 오늘 정했는데 그 올웨더 전략을 조금 해보려고요. 올웨더 전략을 아시죠? 레이달리오가 하는 거 주식 30%, 장기 채권 40%, 중기 채권 15%, 금 7.5, 원자재 7.5. 뭐 요즘 이제 금 7.5 원자재는 워낙 많이 뛰어가지고 이거 아마 이것도 수익률이 되게 좀 괜찮을 거예요. 요번에 장기 채권 TLT 같은 것도 여기 보면 TLT인데 저도 TLT를 갖고 있는데 수익이 되게 좋아요. 뭐 그렇다고 저도 스파이도 갖고 있는데 이것도 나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는 큰 수익은 안 나더라도 이 잔잔바리로 우상향하는 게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보고 있으면은 막 코닥같이 하루에 막 200%, 300% 오르는 거 200%, 300% 떨어지는 거는 5000%가 아니라 500%, 막 600% 그냥 나이아가라 폭포예요, 떨어지는. 그러니까 그런 게 싫고 그냥 안전하고 가겠다, 난 진짜 이렇게 하고 싶다 하면은 이 전략을 따라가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요거 사우디 빈살만도 올웨더한테 위탁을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이거 지금 이 종목 있고 TLT 있고 지금 나머지 건 IA도 금 관련된 건 제가 있고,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없는 거예요. 지금 중기 채권하고 요거 중기 국채하고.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뭐 경제가 하락을 했고 아직 물가 상승은 안 나왔는데, 그러니까는 물가 하락에 경제 하락, 그러면은 금, 장기 국채, 현금. 그러니까 요즘 보면은 금, 국채, 장기 국채. 그러니까는 다음에 만약에 경제 하락이 계속 이렇게 쪼그라들고 하면은 뭐 유럽이나 이탈리아나 어제 이제 어제 트럼프, 제가 봤을 때는 트럼프가 어제 미국 GDP 안 좋았잖아요. 진짜 안 좋았는데 그거를 막으려고 그냥 지는 보고를 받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발표하고 나서 나중에 내가 트위터 한번 날려야겠다. 딱 그 타이밍 같아요. 그거를 상쇄시키려고. 그러니까 안 되는 거를 일부러 그게 트위터 그냥 막말한 거잖아요. 대통령 선거 두 달 연기하고 싶다고. 아유. 경제 하락하고 그 다음에 만약에 물가 상승이 온다면 이제 이 두 개 경제 상승은 좀 당분간 힘들 것 같고 이제 경제는 계속 하락하고 있는데 물가 상승이 만약에 약간의 좀 인플레이션이 조금 온다 그러면 금은 계속 가져가야 되고 개발도상국 이제 뭐 이머징 국가도 봐야겠죠. 어제 뭐 베트남 같은 경우는 GDP도 괜찮고 아직 뭐 대한민국도 괜찮고 개발도상국이라고 하니까 좀 그러네요. 아, 이거 옛날 말인데 개발도상국 저희 초등학교 때 배웠던 건데 이머징 국가. 그래서 뭐 backtest 하는 결과인데 좀 이게, 아, 잠깐, 이게 지금 그래프라서 그래프가 아직 다운이 안 돼가지고, 어우. 그러니까는 주식이 지금 이렇게 제가 걱정하는 거는 지금 미국 공화당하고 민주당의 그 회의 결과가 지금 너무 불안해가지고 조금 왜 불안하냐면 실업급여를 주고 안 주고 문제가 아니라 그것도 문제가 되긴 되지만 솔직히 지금 그 월세, 미국은 월세 개념이잖아요. 우리는 전세, 대한민국은 약간 전세 개념이고, 근데 그 월세를 좀 못 낼 가능성이 높거든요. 지금 돈을 못 받으면. 그러면은 당연히 집주인은 이자를 못 내겠죠. 그럼 은행에서 연락이 오겠죠. 그러니까 이런 게 좀 반복이 되고 하면은 옛날에 리먼처럼 2008년도 때 리먼처럼 그런 막 폭풍은 안 치더라도 약간은 조금은 바람이 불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그게 걱정이라서 아직까지 뭐 그게 좀 의견이 좁혀졌다는 얘기 자체가 없어요. 서로 좀 양보 좀 하겠다. 그래서 그 뉴스가 나올 때까지는 좀 합의가 되든 결렬이 되든 간에 대응을 하면 되는데, 지금에서 뭘 사가지고 가져가자 나중에 오를 것이다. 당연히 오르겠죠. 당연히. 네, 지금은 준비는 좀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해가지고 이 종목이 ticker RPAR, 이 종목이 딱 그겁니다. 올웨더 전략이랑 똑같은 ETF입니다. 이걸 누가 만들었냐? 당연히 브리지워터 직원들이 나와서 만든 거죠. 두 명이. 이름은 모릅니다. 이름을 아까 적었는데 어렵습니다. 그래가지고 얘네들 차트를 보면은 뭐 이렇게 뭐 떨어졌었고 3월달에 다 떨어졌으니까, 근데 계속 우상향.
그래서 적립식으로 이거 가져가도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냥 그럼 금도 사고 스파이도 사고 장기 채권도 사고 원자도 사고 다 사는 거니까 뭐 저는 그래서 이거를 사겠습니다. 이게 뭐 떨어진 거야, 오른 거야? 오늘은 떨어졌는데 갑자기 이렇게 확 떨어졌네. 그러면 좋죠.
매수 주문입니다. 매수 주문입니다.
8월달, 그리고 제가 그 낮에 동영상을 하나 찍었습니다. 그 동영상 무슨 동영상이냐면은 8대 어제부터 이제 실행한 그 8대 쿠폰이 있습니다. 놀러가고 뭐 공연 보고 영화 보고 그 다음에 농축산물 사고 하는 거 정부에서 한 1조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거 빨리 하셔가지고 저희 혜택 좀 받으시라고. 그래가지고 좀 소고기도 드시고 이제 놀러 가실 때, 놀러 가는 거는 한 8월 중순부터 한다고 하니까 예약을 하셔가지고 지원 받으시고 하시라고. 너무 코로나 때문에 좀 너무 움츠려 있었던 것도 있고 하니까 가족분들과 좋은 8월을 보내십시오. 지금까지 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월요일날 봬요.